세상과 나를 객관하여 바라보고 탐구하는 것. 세상은 그것을 명상이라 부르고 명상을 통해 자아를 성찰하고 세계를 탐구하여 진리에 이를 수 있다 믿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결코 자신의 힘과 능으로 진리에 이를 수 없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죄 아래 가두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한 유일한 진리와의 단절, 인간은 죄로 인해 진리이신 하나님께 이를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진리가 스스로를 계시하기 전까지 인간이 진리를 마주할 수 있는 방법은 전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우리에게로 오셨습니다. 그 진리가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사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죽음을 밟고 승리하사 우리로 하나님께 이를 수 있게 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주라 시인하는 이들에게는 진리가 그들 안에 거하여 영원히 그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진리이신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이루신 그리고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구원을 위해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고 해야만 하는 유일한 일은 오직 하나, 모든 일을 시작하시고 마침내 완성하실 하나님을 마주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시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의 거룩한 찔림으로 우리를 깨어있게 하사 죄와 죽음 아래 있는 혼미한 세상 속에서 우리로 영적으로 잠들지 않게 하셨습니다. 미혹하는 세상이 아닌 진리요 참이신 하나님을 마주하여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 하나님을 마주하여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 그것은 유혹하는 세상의 가치와 관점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시선으로 우리 자신과 세상을 보는 것이요, 우리 자신들의 욕심과 바램이 아닌 우리를 향하여 있는 하나님의 뜻과 소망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 성찰, 영적 자각을 깨어있다 칭하며 그 성찰의 행위를 기도라 부릅니다.
인간 스스로의 힘과 능으로 자신을 성찰하고 진리를 탐구하여 마침내 진리에 이를 수 있다 믿는 세상과 달리 우리에게 일어나는 성찰의 역사는 이미 우리에게 오신 진리 안에서 진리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진리이신 하나님을 마주하고 진리이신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진리이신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영적 자각. 우리에게 성찰이란 진리에 이르기 위해 나를 돌아보고 찾는 것이 아니요, 이미 진리이신 하나님 안에 있는 나를 자각하고 그 진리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하나님을 마주하고 그 안에서 그분의 시선으로 나를 보며 그분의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참이요 진리이심을 알고 참이요 진리이신 하나님으로 채우고 충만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성찰이요 그 성찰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출애굽기 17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산에 올라 하나님께로 두 손을 높이 들어 아말렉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모세의 일화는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요 승리의 비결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결과보다 우리가 더욱 주목해야만 할 것은 그 기도야말로 전쟁이 이스라엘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하는 모세의 겸손이요 무능의 고백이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쥔 채 두 팔을 벌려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한 손에는 진리의 말씀을 그리고 다른 한 손에는 성령의 능력을 높이 치켜든 채 하나님의 개입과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손에 쥔 채 무소불위의 권능을 휘두를 수 있다는 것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기도는 우리를 향하신 말씀과 우리의 중보자요 구원의 증표가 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우리의 무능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주되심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이야기하며 자주 언급하는 성경 말씀 중 하나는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 우리의 바람이 이루어지기까지 쉼없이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는 것이 기도요, 그 기도에 응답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 믿음이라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이 기도의 한 부분일 수는 있겠으나 기도의 전부일 수는 없습니다. 기도에는 간구도 있고 기도도 있으며 도고와 감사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성경이 때때로 기도를 기도와 간구로 분명히 구분하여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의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필요와 요구를 아뢰는 것이 우리의 간구라면 하나님을 마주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보는 영적 자각, 그 성찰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기도는 단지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고 누군가를 위해 중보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쉬지 않는 기도는 삶의 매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대면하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향하여 앉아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하늘 저편 먼 곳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방문해 주시기를 기다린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분주함 속에서 놓치고 있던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나의 마음과 뜻과 시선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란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바로 그 눈으로 우리 자신들을 바라본다는 것이요, 세상의 가치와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와 세상을 바라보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음성에 귀를 기울여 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주하고 하나님 안에서 나를 성찰하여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있음을 알고 오직 주의 눈으로 보고 주의 귀로 듣고 주의 입술로 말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성경이 우리에게 쉬지 않기를 요구하는 기도의 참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기도와 영적으로 깨어있음을 언제나 함께 언급합니다. 마가복음 9장 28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매 순간 깨어 계셨던 우리 주님은 자신이 누군지를 아셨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셨으며 언제나 사랑과 세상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 주님은 쉬지 않는 기도로 그분의 삶을 살다 가셨다 할 수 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끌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능력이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능력인 이유는 기도 자체가 신묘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도가 우리의 능력인 이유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로 분명하게 자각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는 일이기 이전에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으며 그렇기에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요 이미 함께 하시는 그분을 분명히 자각하고 그분에게 우리를 맞추어 나가는 것이 바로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그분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아는 자각. 그 자각으로 삶의 매 순간을 살아갈 때 우리는 쉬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 자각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삶의 욕심을 이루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알고 보는 것. 어느 쪽이 더 가치 있으며 어느 쪽을 더 원하는가란 질문에 우리 믿음의 선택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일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과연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우리의 선택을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응답되지 않는 기도에 실망하는 대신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이루어지지 않은 소망 대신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며 채워지지 않는 우리 삶의 필요 대신 우리를 친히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의 바람보다 더 큰 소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필요보다 더 좋은 것으로 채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